자, 그 자리에 그냥 서계세요. 어, 그 자리에 서서 역주에서 차렷. 어, 이따가 내빈 소개할 때 우리 이분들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많은 인원이 다시 소개하면 시간이 막 걸려서 이왕에 강원도 말로 장, 머리 감은 김에 장에 간다고 나와서 어, 여러분들이 이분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분들은 스물아홉 개 지방에서 지방회장님과 또 연회 부회장님으로 섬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집행부로 섬기고 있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이분들이 거의 다 일을 맡아서 하시는데 한 분 한 분 소개하고 싶지만 그냥 인사하고 돌아가실 때 아 그렇구나 하고 크게 박수치면 그 격려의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하리라 믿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인사하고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차렷 격려!
네, 감사합니다.